노년 건강 관리는 삶의 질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 기능이 저하되며 올바른 식습관은 이를 보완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특히 항산화제, 단백질, 건강한 지방 등이 포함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노년 건강에 도움되는 10가지 식품을 소개하며 각 식품의 구체적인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노화 방지와 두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 식품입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항산화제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뇌 기능을 향상시켜 기억력 감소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매일 소량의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노년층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신선한 블루베리를 간식이나 요거트에 추가해 즐겨보세요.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과 인지 기능에 큰 도움을 줍니다. 오메가3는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심장병 위험을 낮춥니다. 또한 뇌 건강을 지원하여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구운 연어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공급하는 훌륭한 식사 옵션입니다. 가족과 함께 연어 요리를 즐기며 건강을 지켜보세요. 시금치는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철분은 혈액 생성에 필수적이며 비타민 A와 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합니다. 또한 시금치에 포함된 마그네슘은 뼈 건강을 지원합니다. 신선한 시금치를 샐러드나 스무디에 추가해 섭취하면 간편하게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노년층의 건강 체크를 위해 시금치를 꾸준히 먹어보세요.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콜레스테롤 조절과 에너지 공급에 탁월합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다양한 견과류는 심장 건강을 지원하고 포만감을 유지하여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견과류에 포함된 비타민 E는 피부 건강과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간식으로 견과류를 섭취하면 노년층의 에너지 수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구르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 건강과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또한 요구르트는 칼슘과 단백질을 공급하여 뼈와 근육 건강을 지원합니다. 아침 식사로 신선한 요구르트에 과일을 토핑해 즐기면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노년층의 장 건강을 위해 요구르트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올리브 오일은 심장 건강과 염증 감소에 효과적인 건강한 지방을 제공합니다. 올리브 오일에 포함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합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 건강을 유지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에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면 간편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노년층의 심장 건강을 위해 올리브 오일을 식단에 추가해 보세요. 콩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근육 강화와 소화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콩에 포함된 단백질은 근육 손실을 방지하고 섬유질은 소화 기능을 개선하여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콩은 혈당 조절과 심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양한 콩 요리를 통해 노년층의 영양 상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콩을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해보세요. 녹차는 항산화 성분과 신진대사 촉진 효과로 노화 방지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에 포함된 카테킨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녹차는 신장 건강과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에 한두 잔의 녹차를 마시면 노년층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차를 마시며 휴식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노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습관이 필수적입니다. 블루베리, 연어, 시금치, 견과류, 요구르트, 올리브 오일, 콩, 녹차 등 다양한 식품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각 식품은 고유의 영양소를 제공하며 꾸준히 섭취하면 노화를 늦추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식품들을 일상 식단에 포함시켜 노년 건강을 지켜보세요.